안녕하세요. 2024년도 1학기 파란학기제 진행 중인 팀 투게더입니다. 간단한 팀 소개와 중간 진행 현황을 보고하겠습니다. 저희 팀 투게더는 국어 국문학을 전공하는 6명의 학생이 함께 모여 한국어를 공부하거나 한국에 관심이 있는 외국인을 위한 다양한 학습 콘텐츠와 보드게임을 만들고 있습니다. 팀 투게더는 총괄 팀장과 5명의 프로젝트 팀장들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저희 팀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인 협력 속에서 6명 모두가 프로젝트의 책임을 다하며 진행하고 있습니다. 프로젝트는 크게 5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외국인들을 위한 인스타그램 카드뉴스용 게시물, 두 번째는 숏폼 영상입니다. 이 학습 콘텐츠들은 매주 3개씩 정기적으로 업로드를 하고 있으며 각각 총 42개를 업로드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세 번째로 이달의 영상은 10분 내외의 영상으로 매달 업로드됩니다. 1분 길이의 숏폼에 그치지 않고 더욱 구체적이고 흥미로운 주제를 다루어 누구나 재미있게 볼 수 있는 영상을 목표로 합니다. 네 번째로 외국인들의 한국 문화 학습을 위해 보드게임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한국 문화 학습용 보드게임의 개발이 부진한 점과 외국인 학생들이 게임을 통한 학습을 선호한다는 점을 토대로 투게더만의 재미있는 보드게임을 만드는 중이니 기대해주세요. 다섯 번째로 프로젝트 홍보와 저희가 만든 보드게임 체험, 설문조사를 통한 피드백 수용을 위해 총 2번의 부스를 계획했습니다. 지난 3월에 진행한 1회차 부스에서는 100명이 넘는 학생이 방문해 즐겨주었는데요. 2회차 부스도 5월에 준비 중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지금부터는 6주간의 프로젝트 결과물을 콘텐츠별로 간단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팀 투게더의 중간 진행 보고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